자, 대표 유형 2번. 네. 재외국민과 관련한 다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제가 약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옳지 않은 것은 아는 것 찾기입니다. 국제협력요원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아, 네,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국제협력요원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개발도상국 등 파견되어 일정한 봉사 업무에 종사하던 중 사망한 경우 국가유공자법에 의하여 보상하여야 하는지에 관련된 사건에 관해서 국가의 재외국민 보호 의무의 보호법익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기 어렵다. 이거 판례 맞는 말이에요. 이게 사실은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야, 공익근무요원 하나 있고 그냥 일반 그 뭐 구청 이런 데 있는 공익근무요원 얘하고 그 국제협력요원하고 이거 뭐 왜 이렇게 차이를 둬? 얘 외국에 나가 있는 재외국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사건 재외국민 꼭 그 보호해야 된다는 보호법익이 이 사람한테 그대로 인정된다라고 보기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랬어요. 특히 국가유공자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는. 예, 5인이 이렇게 판시를 했어요. 근데 사실 4인이 야, 이거 좀 약간 평등권에 위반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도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헌법 판례는 4인의 소수 의견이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5인의 다수 의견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법정 의견이 아닐 때가 있죠. 네, 이거는 이제 좀 헌법 공부하신 분들은 왜 위헌 결정을 위해서는 재판관 6인의 찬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5대 4로 갈려도 합헌이 나올 수가 있다. 6인이 안 돼가지고 그럴 수 있죠. 위헌이 5고 합헌이 4여도 이게 소수 의견이어도 그럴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 말이 더 맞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것도 사실 재외국민 보호에 관한 보호법이 그대로 적용돼야 되는 거 아니야? 국제협력요원으로 나라의 국가의 위상을 높이고 봉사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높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4인만 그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다수인 5인은 특히 안 된다. 그러니까 6에 못 미치니까 4가 그래가지고 이게 안 됐죠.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더 이게 합리적인 의견일 수 있어요. 여기 적혀있는 말이, 아니 그 소수의 의견이 보호법이 그대로 적용해야 된다라는 의견, 평등권에 위배된다라는 의견이 합리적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뭐 아직까지 6인을 얻지 못한 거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적용된다고 보기 어렵다. 이거 맞아요. 구상속세법이 비거주자에 대해 상속세 인적 공제를 적용을 배제하였다면 이는 국가의 재외국민 보호 의무에 위배된다. 아니죠. 재외국민 보호라는 거 이거 되게 그 생명 신체에 관한 내용이에요. 주로. 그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선교 같은 거 이렇게 갔는데 거기에서 막 탈레반한테 납치당하고 막 그 뭐지? IS한테 납치당하고 막 참수할 테니까 돈을 보내라 막 이런 거 할 때 그때 그 애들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로 이제 신체나 생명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런 식으로 막 뭐 재산, 약간 재산도 물론 보호해야 돼. 근데 그럴 때는 약간 이 보호 의무에 위반된다라고 하는 게 그 주장이 좀 떨어지겠죠. 예. 위배되지 않습니다. 2번이 틀린 지문이에요. 선거인 명부에 오를 자격이 있는 국내 거주자에 대해서만 부재자 신고를 허용함으로써 국내 거주자, 재외국민과 단기 해외 체류자 등 국외 거주자 전부의 국정선거권을 부인하고 있는 공직선거법 규정은 입법 목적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37조 2항에 위반하여 국외 거주자의 선거권과 평등권을 침해하여 보통선거에도 위반된다. 이래가지고 바뀌었죠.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영유아 중에서 재외국민인 영유아를 보육료 양육수당 지원 대상에서 제외한대요. 한국에 살고 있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재외국민인 영유아를 양육하는 부모들의 평등권을 침해한대요. 이 재외국민이라고 했는데 국내에 거주할 수 있느냐? 거주할 수 있다 그랬죠. 잠시라도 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영유아를 제 평등권을 침해한대요. 그죠? 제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데 심지어 주민등록도 할 수 있어요. 재외국민이라고 하더라도. 아니, 재외국민인데 예를 들면 해외 이주했어. 그래서 영주권 받아가지고 살고 있다가 출장 때문에 한국에 한 3년 와서 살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주소도 다 등록되잖아요. 재외국민이라도. 주민등록도 다 되잖아요. 재외국민이라도 영유아 이거 빼면 안 되죠. 이거 다 맞는 말이에요. 평등권 침해. 근데 여기 이거 3번, 4번 한번 보세요. 3번, 4번. 이 판례에서요. 단 한 번도 헌법 2조 2항 그 재외국민을 보호할 의무가 있다 얘기 안 합니다. 재외국민 보호 의무 위반이 아니에요. 그냥 다 평등권 위반 뭐 이런 거예요. 평등 원칙 위반, 평등권 위반, 뭐 보통선거 원칙 위반 다 이런 거예요. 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재외국민 보호 의무라는 그 헌법 2조 2항 위반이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 3번, 4번. 재외국민 보호 의무 위반이냐 아니냐 나온 건 여기서 1번밖에 없어요.
아, 2번에서도 재외국민 보호 의무 위반 아니라고 했지. 네. 1번에서도 재외국민 보호 의무 법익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한 겁니다.